예, 이 허벌라이프에서 저희 와이비를 이 년 연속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나 영광이고, 어, 참고로 가수 이렇게 이 년 연속 어, 출연한 가수가 저희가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아무튼 너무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또 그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고, 어, 삼 년 연속도 한번 저희가 도전해 보려고. 너무 욕심인 것 같지만 뭐 안 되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또 저희가 준비한 공연을 정말 얼과 성의를 다해서 해서 내년에 또 불러주시면 또 기쁜 마음으로, 네, 영광스러운 마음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어지는 곡은 네, 여러분들이 다 아실 만한 곡이라서 함께 합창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